네, 오늘부터는 챕터 8의 primitive root와 index에 대해서 공부하도록 할 텐데요. 이 8장에서는 primitive root를 잘 이해하는 것이 최종 목적이 되겠습니다. 내용이 조금 어렵습니다. 하지만 잘 따라오면 굉장히 재밌는 내용을 공부할 수 있으니까요. 하나의 내용도 놓치지 않고 잘 기억해야 될 것 같아요. 8.1의 제목은 modulo n으로서의 정수의 order라는 것을 공부할 텐데요. 일단 첫 번째 파트에서는 이 오더의 정확한 정의 그리고 계산하는 방법에 대해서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런데 이 order라는 것은 수학에서 여러 군데 나오는데 이 정수론에 나오는 order를 보통 한글로 번역된 책을 보면 위수라고 이렇게 번역이 되어 있더군요. 하지만 이 시간에는 그냥 우리가 order라고 읽겠습니다. 먼저 order를 정확하게 정의해 보겠습니다. N이 1보다 큰 자연수이고요. 여기 지금 빨간색으로 되어 있으니까 이제 중요한 표현 같은데 a와 n이 서로 소라고 하겠습니다. 이때 modulo n에 대하여 이 정수 a의 order를 어떻게 정의하느냐면요. Modulo n에 대해서 a를 거듭 제곱해서 1이 나오는 이 k가 있으면 이 식을 만족하는 k 중에서 가장 작은 양수 k를 우리가 order라고 부릅니다. 그리고 이 책에서는 이 기호를 따로 쓰지는 않는데 이 강의에서는 order를 이렇게 쓰도록 할 거예요. Modulo n에 대해서 a의 order가 k이다라는 뜻입니다. 그런데 위에 오더의 정의에서 이 빨간색으로 제가 표시한 문장 있잖아요. A와 n이 서로 소이다. 이 조건은 빠지면 order를 정의할 수 없어요. 그 내용을 밑에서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 조건은 necessary, 반드시 필요하다는 뜻입니다. 지금 이걸 주장하고 싶은데요. A와 N이 서로소가 아니다. 즉 A와 GCD가 1보다 크게 되면 modulo n에 대해서 A를 아무리 거듭 제곱하더라도 1이 될 수 없다. 즉 A의 K승이 modulo n으로서 1이 되는 K가 존재하지 않는다라는 것을 증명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런데 일단 order가 정의가 되려면 A를 거듭 제곱해서 1이 나오는 이 K가 존재해야 되잖아요. 그런데 A와 N이 서로소가 아니면 A를 아무리 거듭 제곱해도 1이 되지 않기 때문에 이 경우에서는 order를 정의할 수 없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order를 정의하기 위해서는 A와 N이 서로 소이다라는 것은 반드시 들어가야 될 조건이 되겠습니다. 그러면 이 클레임을 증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결론을 부정해서요. 일단 modulo n에 대해서 a를 거듭 제곱해서 1이 되는 이 자연수 k가 존재한다라고 가정해 보겠습니다. A 곱하기 a의 k-1승은 modulo n으로서 1이다 이렇게 써 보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써놓고 보니까요. A 곱하기 어떤 값이 modulo n으로서 1이다 라는 뜻이니까요. AX는 1이다 modulo n. 이건 우리가 4장에서 많이 공부했던 식인데요.
이 방정식이 solution x를 갖습니다. 구체적으로는 a의 k-1승이 되는 것이죠. 혹시 k가 1이어도 이 값은 1로서 존재하는 거죠. 그러면 우리가 4장에서 매우 중요하게 다뤘던 theorem 4.7에 의해서 이 방정식이 해를 가지면 a와 n의 최대 공약수가 이 값을 나눈다라고 공부를 했었어요. 즉 a와 n의 GCD가 2를 나눈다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a와 n의 GCD가 1이다라는 결론을 낼 수 있는데요. 처음에 우리가 가정하기를 1보다 크다라고 가정했으니까 모순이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어디에서 망했냐면요. 처음에 이렇게 가정해서 망한 것이죠. 그래서 a와 n의 최대 공약수가 1보다 크면 a의 k승이 1이 되는 자연수 k는 존재하지 않습니다. 이 가정은 반드시 기억해야 될 것 같아요. 그러면 이번 영상의 나머지 시간은 구체적으로 숫자가 주어졌을 때 order를 어떻게 계산하는지를 일단 정의에 따라서 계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예제입니다. modulo 7에 대해서 2의 order를 계산해 보라는 문제입니다. 일단 7이 prime이고요. 2와 7이 서로 소가 되니까 페르마 정리를 활용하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modulo 7에 대해서 2의 6승은 1이 됩니다. 그런데 그렇다고 해서 이 6이 바로 2의 order가 되는지는 알 수 없어요. 그 이유는 2를 거듭 제곱해서 1이 나오는 최소의 수가 6인지를 우리는 아직은 모른다는 것이죠. 그래서 어떤 걸 결론 내릴 수 있느냐면 modulo 7에 대해서 2에 대한 order가 어떤 값인지는 모르겠지만 일단 6승을 해서 1이 나왔기 때문에 6이 될 수도 있지만 6보다 더 작은 값에서 혹시 1이 나올 수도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부등식을 이렇게 써줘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일단 modulo 7에 대해서 2의 order라는 것은 6을 넘어설 수 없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1, 2, 3, 4, 5, 6 이 6개 중에 하나라는 뜻이죠. 그러면 order를 우리가 직접 계산하려면 처음부터 거듭제곱을 해보는 방법밖에 없겠습니다. modulo 7로 2의 1승은 2니까 1은 order가 안 돼요. 2의 제곱은 4가 돼서 2도 order가 안 돼요. 그런데 2의 3승을 해버리면 modulo 7로서 1이 나오기 때문에 그래서 2를 거듭제곱해서 1이 나오는 최소의 자연수는 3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modulo 7에 대해서 2의 order는 3이다 이렇게 문장으로 써도 되고요. 우리가 이 강의에서 쓰기로 했던 기호 modulo 7에 대한 2의 order가 3이다 라고 쓰면 되겠습니다. 이번에는 modulo 13으로서 같은 수 2의 order를 계산해보라는 뜻입니다. 이 modulo가 달라지면 이 같은 수라고 해도 order는 바뀌게 되는 것이죠. 마찬가지로 13이 prime이고 2와 13이 서로 소니까 페르마 정리에 따르면 2의 12승이 modulo 13으로서 1과 congruent하다. 그래서 마찬가지로 modulo 13으로 2의 order는 12인지는 알 수 없지만 12보다 작거나 같은 것은 알 수 있죠. 그래서 order의 후보는 12개가 되는 거죠. 1부터 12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앞서 했던 것처럼 우리가 다 해보는 방법밖에 없어요. modulo 13이 공통이니까 맨 뒤에다가 쓰고요.
2의 1승은 2, 2의 2승은 4, 2의 3승은 8, 2의 4승은 3, 2의 5승은 6이고요. 2의 6승은 12가 되고요. 그 다음에 2의 7승은 11, 2의 8승은 9, 2의 9승은 5, 2의 10승은 10. 아직도 안 나오네요. 2의 11승은 7이 되고요. 2의 12승이 비로소 1이 됩니다. 그래서 이 경우는 modulo 13에 대해서 2의 k승이 1이 나올 때까지 다 계산을 해봐야 되는데요. 이 경우는 가장 최악의 경우이죠. 왜냐하면 modulo 13으로 2의 order가 가장 큰 값인 12가 되었기 때문이에요. 여기에서 일단 두 가지를 설명하고 싶은데요. 첫 번째는 이렇게 최악의 경우가 나왔잖아요. 그러면 이 경우가 가장 안 좋을 것 같은데 사실은 수학적으로 가장 좋은 경우입니다. 우리가 챕터 제목에서 primitive root가 이제 중요하다고 했었는데요. 이렇게 최악인 경우, 이 경우를 우리가 2라는 값을 이 숫자 13의 primitive root라고 부를 겁니다. 이 최악의 수를 잘 활용을 하면 우리가 많은 것을 쉽게 얻을 수 있거든요. 그래서 세상은 공평한 겁니다. 여기에서 최악이지만 뒤에서는 많은 걸 얻을 수 있죠. 그래서 이 primitive root는 아마 다다음 시간에 중요하게 다룰 예정이에요. 그 다음 얘기하고 싶은 거 두 번째가 있는데요. 이 order를 계산을 할 때 일일이 이렇게 다 앞으로 하지는 않을 거예요. 그래서 바로 다음 시간에 공부하는 theorem 8.2를 활용을 하면 이 order의 candidate, 그러니까 order가 되는 후보를 우리가 만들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일단 오늘은 정의에 입각해서 모든 경우를 계산해 봤고요. 그래서 앞으로 우리가 여러 이론을 배우면서 이러한 작업을 줄이도록 할 겁니다. 네, 8.1의 첫 번째는 order의 정의를 공부했고 계산하는 방법을 또 공부했고요. 우리가 이 시간에는 계속 이 n이 prime일 때만 공부해서 페르마 정리만 썼었는데요. n이 prime이 아니면 일반적으로 이 값이 성립하는 거죠. 그래서 앞서 우리가 공부했던 것에 따르면 이 order라는 것은 일반적으로 pn보다 작거나 같다는 것을 알 수 있어요. 우리 다음 시간에는 이 관계를 조금 더 명확하게 할 예정입니다. 네, 일단 8.1의 첫 번째 강의 마쳤습니다. 감사합니다.